예, 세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우유님과 만두님과 함께 오늘은 제가 오늘 콜라에다가 과연 소다를 넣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를 한번 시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제가 그래도 마인크래프트 정도 사 먹었다가 이게 처음이다.
소다입니다.
소다예요?
여러분.
어디서 구매했어요, 이거?
마트입니다, 마트.
마트에서? 뭐 어디 홈플러스에서? 홈엑스프에서 구매하셨나요? 아, 진짜 뭐야!
아, 아니에요. 제가
아야, 조금만 넣어. 야, 진짜 터질지도 몰라. 야, 내가 좀 마실까?
아니잖아.
내가 좀 마실까?
아니에요. 아, 마시면 이거 드릴 게 없거든요.
막 뿌를 수.
자,
네, 자, 놓습니다. 아주 중대한 순간이다. 빠바바바바. 오?
자,
야, 터진다, 터진다! 야, 도망쳐! 야, 터진다!
여러분.
하지마.
자, 한 번에 팍 터지진 않았습니다.
<laughs> 야, 안 돼. 힘들었어, 지금. <laughs> 아, 여기에다 소다 부어봐.
네, 여러분.
어떻게 되나?
한 번에 확 터지진 않았지만 정말 새로운 실험이었습니다.
<laughs>
이거 어떻게 해?
아니야, 야, 여기에다 소다 부으면 겁나 웃기겠다. <laughs>
씻기고 있습니다.
아, 떨어지!
야, 이쪽으로 와.
됐어, 됐어. 야, 진짜.
<laughs> 어쩔 수가 없어.
이거.
여기다 소다 부어봐.
야, 야.
여기다 소다 부으면 어떻게 될까? 아, 아무
부어봐.
네, 아무 일도 안 일어나나.
아, 내가 부어볼래.
근데 이거 다 보면 안 돼.
왜? 원래 훔쳐.
엄마한테 혼날걸?
아니야, 내 거야. 내 돈으로 샀어.
그래? 이제 여기서 이제 슬슬 끝내야 할 것 같아요. 안녕히 계세요.